여러분, 요즘 대출 규제 완화, 집값 육억 같은 말 많이 들어보셨죠?
여러분, 정부가 육억 이하 아파트 대출 규제를 완화했다고 아시죠? 이제 서민들도 집을 살 수 있을 거란 기대가 컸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어떨까요? 정책 발표 후 집값은 오히려 더 올랐습니다. 대출 풀렸다 는 소식에 매물은 잠기고 매수세는 다시 살아난 거죠. 특히 외국인 투자자들이 다시 서울, 수도권 아파트를 싹쓸이하는 현상까지 나타났어요. 실제로 올해 상반기 서울 주요 지역에서 외국인 매입 비중이 역대 최고를 찍었습니다. 정부는 서민 주거 안정을 위해 규제를 풀었다고 했지만 정작 실수요자들은 더 소외되고 있습니다. 대출 문턱은 낮아졌지만 이미 오른 집값과 치솟는 이자, 그리고 외국인 자금까지 몰리면서 내 집 마련은 더 어려워졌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어요. 결국 정책의 수혜는 누가 가져갔을까요? 돈 많은 외국인, 다주택자, 그리고 현금 부자들. 반면 청년과 무주택 서민들은 이번에도 내 집 꿈이 더 멀어졌습니다. 정책은 바뀌었는데 내 집은 왜 더 멀어질까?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정책의 진짜 효과와 현장의 목소리 더 깊이 알고 싶다면 본영상에서 확인해 보세요.